공간이 있어요. 넓은 공간. 뭔가 여기에 보시면요, 또 이제 풀들이 있고 정원 같은 공간이 있죠. 이런 공간에서요, 목욕하러 가기 전에 땀 쫙 빼고 들어가는 거예요. 막 예를 들어 말뚝박기 하고 오락하고 수다 떨고 뭐 사방치기 하고 공기놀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목욕탕에 본격 목욕을 하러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 딱 들어오셔서도 여러분들이 시장이
Ok, te l'ho fatto entrare 12, adesso c'ho
이제 들어가면요, 본격 목욕탕이 펼쳐지게 되는데, 자, 로마인식 목욕탕 구조는요, ABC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목욕탕은요, 열보존 굉장히 중요하죠. 당시에 난방 시스템 이런 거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기 열을 어떻게 보존했느냐? 당시 옛날 우리나라 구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따 밟고 들어가시는 바닥 밑에는요, 반층이 하나 밑에 더 있습니다. 그 반층 공간을요, 어떻게 지탱해 주느냐? 벽돌이 다 켜켜이 쌓여 있거든요. 벽돌을 완전 딱 붙어서 쌓는 게 아니에요. 공간 공간을 만들어가지고 벽돌을 쌓아줍니다. 그 다음에 바닥을 만들어요.
Scusami. Ragazze, scusatemi, ambasciatore non porta pena.
Allora,
Dicevano, vuoi fare uscire a qualcuno di qua pure perché sta un casino qua fuori.
no, perché se escono pure di qua non se ne usciamo più.
Ah no, vabbè, io te l'ho detto, ambasciatore, io tengo quattro persone, quindi tutto a posto.
Eh no, perché se allora il discorso è che noi stiamo contingentando qua per un motivo, per tenervi un po' all'ombra, perché se no io il casino che ci sta,
공간을 만들어가지고 불이 순환할 수 있는 통로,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No, fuori, fuori me l'hanno
tutti.
ABC
Sì, il
chiesto.
구조.
problema è che se stiamo fuori state tutti al sole.
자, A는 불과 가장 먼 곳입니다. C는요, 불과 가장 가까운 곳이에요.
Quindi qua fate almeno un minimo
Voi sapete.
그리고 그 불 때우는
di ombra.
Va bene.
È quello.
공간에요, 이
Me le puoi fare uscire un
Però 2
반층 밑에, 반층 지하에
poco più fuori a questo?
minuti, 2 minuti, questi stanno entrando, tanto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Ok.
prego, inizia a spiegare qua.
Ok.
그 불 때워지는 공간에서 이제 밑에 바닥 공간, 그리고 벽돌 쌓여있는 공간, 공간, 중간 공간을 통해서 뜨거운 열기가 순환을 하면서 바닥 그 공간에 열기를 데워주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벽돌과 파괴되어 있는 그 공간을 보시면요, 벽돌과 이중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따가 여러분들 안쪽에 들어가서 설명을 드려서 안쪽에 들어가서 보시고 불과 가장 가까워지는 곳, 여기는요, 불과 가장 먼 곳. 바로 바로 함께 있는 곳 한번 같이 보시면서 설명을 들으실게요. 자, 이곳은요, 냉탕과 탈의실이 함께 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딱 냉탕, 가장 시원한 곳. 이런 곳을요, 프리지다리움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프리지다리움에 여러분들 들어오셨고요. 자, 열보존 중요하지만요, 빛의 확보도 중요하죠. 빛이 없으면은 안에 환하게 밝게 못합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창문을 하나 설치를 해놨거든요. 여러분 바로 앞에 보이시는 창문인데 그 창문의 빛을 여러분 손바닥으로 한번 딱 가려보실까요? 밑에 누군가의 얼굴이 보이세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바로 바다의 신 그리스어로 포세이돈, 그리고 라틴어로 넵튠의 모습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저 공간, 빛이 들어오는 공간을 보면요, 약간 비스듬하게 설치를 해놨어요. 가장 작은 창문으로 가장 많은 양의 빛을 확보할 수 있게끔 저렇게 과학적으로 설계를 했고, 그리고 그 밑에 예술적인 감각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넵튠의 얼굴을 새겨놨죠. 그리고 목욕탕은 대부분 대리석이었다라고 추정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화려했던 공간이었을 것이고요. 저쪽 사람들이 들어가는 공간이 바로 냉탕으로 활용이 되었던 곳입니다. 가장 시원했던 곳, B가 가장 먼 곳이기 때문에 냉탕으로 이렇게 추정을 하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벽들을 보면요, 구멍구멍들이 많이 뚫려 있습니다. 아마도 두꺼운 기둥을 연결하는 기둥 선반을 얹어서 사물함처럼 활용했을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그리고 좌석 또한 마련이 되어 있죠. 안쪽 사람들이 갈아입을 수 있게끔. 그리고 바닥도 보면요, 물기에 미끄러지지 말라고 저렇게 모자이크로 촘촘하게 설치해둔 여러분. 저희 구멍. 다음 공간으로 가실게요. 이제 지금 우리가 이 공간은요, B의 공간, B, A, B, C 중에서 A를 지나서 B에 왔는데요. 여기는 B가 조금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따뜻해요. 이 공간에 tepidarium이라고 합니다. 쭉 안쪽으로 들어오실게요. 뒤에 분들을 위해서. 쭉. 자, 이곳에는요, 이 따뜻한 곳이죠. 때 잘 밀리겠죠. 여기 습식 사우나가 이루어졌던 곳이 바로 이 tepidarium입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보시면 어떤 동침대 같은 게 펼쳐져 있는데요. 동침대를 둘러싸고 의자들이 있어요. 자, 저 동침대는요, 물이 따끈하게 데워가지고 노예들이 동침대에다가 물을 뿌려요. 끼얹어 우리나라 온돌처럼 굉장히 뜨끈하게 데워졌죠. 이렇게 따뜻한 침대에 사람이 눕습니다. 돈을 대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앞쪽으로 쭉쭉 오실게요. 여기 앞쪽에 보면 가장자리 쪽에 있는 의자에 노예들이 앉아요. 그래서 서비스를 제공해 줍니다. 무슨 서비스? 때밀이, 그리고 마사지, 그리고 각질 제거, 이런 서비스까지 다 제공이 되었고 습식 사우나가 이루어졌던 곳이 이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공간이 있는데 저렇게 파여 있는데 굉장히 남자들의 화려한 점토 장식이 되어 있죠. 자, 이 공간 당시에 2000년 전에도요, 소매치기, 도둑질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조금 부유했던, 조금 이제 좋은 옷차림을 입었던 사람들은요, 유료 사물함을 또 이렇게 시스템을 사용을 했었대요. 그래서 돈을 내고 그들이 유료로 사용했던 사물함은 바로 이 공간들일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 남자들의 장식으로 인해서 아, 이 목욕탕은 남탕이었을 것이다 라고도 추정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때를 가면서 그래서 자, 자, 여기 뚫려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자, 이쪽으로 오실까요? 이쪽으로 보신 분들은 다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안쪽에요. 불이 떼어졌던 공간이고요. 이 밑에 바닥을 보면요. 이게 다 벽돌이 공간에 심팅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다들 이쪽에서 보시는 게 잘 보이실 거예요.
And they even broke the price. 5,100 people resisted, corresponding to 12,000 US dollars. They were
Yes.
Yes, well, and there were landowners, real estate owners, merchants, politicians.